만 60세 이후 받을 수 있는 일자리 재취업 지원금. 나라에서 이렇게 도와줍니다. 60세 이후에도 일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 하나 해보겠습니다. 요즘 60세가 넘으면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 아직은 건강한데 일할 곳이 있을까? 연금만으로는 조금 부족한데 조금이라도 벌 수 없을까? 나이 때문에 다시 취업이 어렵지 않을까? 그런데요 어르신, 나라에서는 60세 이후에도 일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제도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오늘은 만 60세 이후 받을 수 있는 일자리와 재취업 지원금을 정말 쉽게 대화하듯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 시니어 일자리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예전에는 60세가 넘으면 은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요즘은 70세까지도 충분히 활동하는 시대입니다. 정부도 이런 흐름에 맞춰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께 중요한 건 일자리가 있느냐보다 어디서 신청하느냐입니다. 2부 노인 일자리 사업, 가장 대표적인 공공일자리. 가장 먼저 알려드릴 건 바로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만 60세에서 65세 이상이면 지역에서 공공일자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원 환경정비, 학교 안전도우미, 경로당 지원, 공공시설 안내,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지원금은 월 30만원에서 70만원 수준으로 근무 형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신청 방법. 주민센터 또는 노인복지관에서 신청합니다. 3부 시니어 인턴십 기업 취업 연결 지원. 어르신, 단순 공공일자리뿐 아니라 기업 취업을 돕는 제도도 있습니다. 바로 시니어 인턴십입니다. 정부가 기업에 지원금을 주면서 어르신을 채용하도록 돕는 구조입니다. 만 60세 이상 구직자 대상. 일정 기간 인턴 근무 후 정규직 전환 가능. 생활 팁. 나이 때문에 기업이 안 뽑는다. 그럴 때 정부가 기업 부담을 줄여주는 제도입니다. 4부 중장년 새출발 지원금 재취업 준비 지원. 재취업은 일자리만 찾는 게 아니라 준비 과정도 필요합니다. 정부는 중장년층에게 직업훈련, 취업상담, 취업 알선을 제공하면서 훈련 참여 지원금도 줍니다. 어디서? 고용센터 워크넷에서 신청합니다. 5부 국민내일배움카드 60대도 직업훈련 가능. 어르신, 요즘은 자격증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정부는 만 60세 이후에도 직업훈련비를 지원합니다.
바로 국민내일배움카드입니다. 교육비 최대 수백만 원 지원. 요양보호사, 경비, 조리, IT 기초 등 과정 다양. 신청 방법. 고용센터 또는 HRD 넷 온라인 신청. 6부. 재취업하면 받을 수 있는 고용장려금. 기업이 만 60세 이상을 채용하면 정부가 지원금을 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고령자 고용지원금, 계속고용장려금. 즉 기업도 혜택이 있으니 어르신 채용이 더 쉬워집니다. 생활 팁. 면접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령자 채용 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7부 지역 맞춤형 일자리 지자체 프로그램. 각 시군구에서도 어르신 일자리 지원을 따로 합니다. 지역 돌봄 도우미, 농촌 일손 지원, 공공근로. 이런 사업은 주민센터에서 가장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꼭 물어보세요. 우리 동네 시니어 일자리 뭐가 있나요? 60세 이후에도 길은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60세 이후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는 공공일자리, 기업 취업 지원, 재취업 훈련비 지원, 고용장려금, 이렇게 여러 길을 열어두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어디서 신청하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이 어르신 인생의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지금 시작하는 건강한 백세운동 루틴, 건강한 삶의 방향 채널과 함께 알아보세요. 감사합니다.